행복한 아침입니다. 오월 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역대상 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위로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살면서 항상 행복하고 슬픔 없이 살면 좋겠지만 원하지 않는 슬픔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그의 두 아들이 가드 땅에 가서 소와 양을 훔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 가드 사람들은 에브라임의 두 아들을 죽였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한 것이지요. 자녀의 바르지 못한 행동으로 인한 결과이겠지만 자녀를 잃은 부모에게는 어쨌든 견디기 힘든 슬픔입니다. 그런 때를 위해 가족이 필요합니다. 가족은 슬픔을 당한 다른 가족들을 위로하고 슬픔을 이기도록 돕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 역시 가정과 같은 따뜻함이 있어야 합니다. 슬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슬픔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야 할 것입니다.